이천십오 년 팔월 일일부터 기존 여섯 자리 우편번호가 다섯 자리로 변경됩니다. 새로운 제도 시행에 공문서를 비롯해 각종 서식 등에 기재된 기존 우편번호에 대한 정비뿐만 아니라 제도 조기 정착을 위한 주민 홍보도 필요한데요. 이에 마포구에서는 새 우편번호 사용에 적극적인 홍보에 앞장섰습니다. 최보슬 기자가 전합니다.
이천십오 년 팔월 일일부터 우정사업본부 주관 기존 여섯 자리 우편번호에서 다섯 자리로 변경됩니다. 새로운 우편번호는 국가기초구역 단위를 기준으로 읍, 면, 동의 면적보다 작게 일정한 경계를 나눈 구역을 단위로 편성됐습니다. 새 우편번호 조기 정착을 위해 현재 이만 오천팔백사십칠 개 건물 번호판에 새 우편번호 스티커를 부착했으며 앞으로는 신축 건물의 건물 번호판 제작 시 우편번호를 삽입하도록 적극 안내할 계획입니다. 찾기 쉬운 새 우편번호 검색 사이트는 인터넷 우체국, 행정자치부 도로명 주소 안내 시스템, 모바일, 공공데이터 포털 등이 있고 모바일을 통한 검색도 가능합니다. 마포투데이 최보슬입니다.